수행이란 경험 상태는 전혀 복잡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고 단순 명쾌합니다. 수행, 수행이란 경험 상태가 이러니 저러니 수많은 말이 있지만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입니다. 그냥 들리는 그대로, 그냥 보이는 그대로, 그냥 느껴지는 그대로, 그냥 냄새 맡아지는 그대로, 그냥 맛이 알아지는 그대로, 그 외 무엇이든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 일 뿐입니다. 그냥 알아지고, 그냥 들리고, 그냥 보일 뿐이니 힘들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쉽고 편안하고, 무겁지도 않고, 가볍습니다. 그냥 알아지는, 그냥 들리는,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이니, 그대로이니 어떠한 시도도, 어떠한 조작도, 어떻게 되려고 함도, 어떻게 되지 않으려고 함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일 뿐입니다. 알아지는 게 어떠한 거든 형상이든 냄새든 소리든 맛이든 느낌이든 생각이든 감정이든 의도든 또는 뭔가 알아진다라고 하는 그러함이든, 자, 그러함은 저절로 일어나고 저절로 사라질 뿐입니다. 자, 그러함에 대한 경험이라는 것도 저절로 일어나고 저절로 사라질 뿐입니다. 사라지는 내용에 어떤 머뭄도 없습니다. 어떻게 조작하려고 함도 없습니다. 붙잡으려고 함도 없고 없애려고 함도 없고 그렇습니다. 자, 머뭄이 없으니 붙잡을 수도 없고 밀칠 수도 없습니다. 머물 수 있음이 없으니 실체도 아니고 상도 아닙니다. 자, 그러니 수행이라는 경험 상태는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라고 표현되는 그러함입니다. 자, 그런 경험 상태가 되도록 수행이란, 수행이란 경험 상태가 어떠하다라고 이런 말 저런 말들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 모든, 모든 말들은 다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라고 표현되는 그러한 경험 상태가 되도록 하기 위한 말들입니다. 그래서 수행이라는 경험 상태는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일 뿐입니다. 그냥 그대로일 뿐입니다.
유일한 경험 상태가 그러할진대 그냥그대로라는 말도 필요가 없는 그러함입니다.